기도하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말씀이 주는 평안과 위로를 누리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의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하게 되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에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사람과 듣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기를 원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218페이지 사도행전 17장 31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18페이지 사도행전 17장 31절 말씀입니다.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십자가와 심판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사도 바울은 아테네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최후의 심판에 대해서 얘기하게 됩니다. 최후의 심판은 전 인류에게 반드시 일어날 것이고 성경에 약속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사도들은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들의 복음에 최후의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언젠가 하나님 앞에서 최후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이 땅을 살아왔던 자신의 공력에 의해서 어떤 사람은 영원한 형벌을, 어떤 사람은 영원한 천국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공력에 대한 것인데요. 우리가 이 땅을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영생과 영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것은 바로 우리가 어떤 공력을 쌓냐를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인간이 어떠한 공력과 노력을 쌓아도 하나님의 기준에 도달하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 이후에 심겨진 원죄는 우리로 하여금 스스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거나 거룩하게 하거나 구원받을 만한 사람으로 만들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최후의 심판 앞에 섰을 때 영생과 영원한 축복을 받을 만한 인생은 이 땅에 아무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을 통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를 위해 삶을 살게 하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자들에게 선물하셨습니다.
누구도 자신의 공력으로 구원받을 수 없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공력을 통하여 영생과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바로 십자가의 은혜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최후의 심판 앞에 섰을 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십자가가 없으므로 그들이 쌓은 공력을 아무리 올려놓고 내려놓고 만들어 놓아도 구원을 받을 수 없지만 우리와 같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바로 예수님의 공력인 십자가를 통하여 영생과 영원한 구원을 받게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가 유일한 길이고 십자가만이 심판을 면하게 되는 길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렇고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십자가를 자랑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모든 인간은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되지만 십자가를 사랑하고 예수의 십자가를 붙드는 인생은 심판을 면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자랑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십자가에 있습니다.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고 우리의 삶을 살게 한 예수의 십자가 말고는 우리가 자랑할 것도 없고 우리가 세상 사람에게 드러낼 것도 없다는 것이 여기에 있습니다. 복음의 핵심이 바로 영생을 얻게 하는 하나님의 사랑, 바로 십자가의 구원, 그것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그 십자가의 은혜를 모르며 십자가를 모르기 때문에 영원한 심판이 그들에게 주어지고 있고 영원한 형벌이 그들의 삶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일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기억하셔야 될 것이 있다면 바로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의 은혜를 누리며 한 걸음 두 걸음 살아가는 길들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일들은 매우 고단하고 힘듭니다. 그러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 힘들고 고단한 길을 예수님은 걸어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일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하고 십자가를 통하여 영원한 형벌을 피하게 된 그 은혜를 누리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내일도 평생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은혜를 허락하여 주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은 십자가를 모름으로 심판의 때에 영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십자가를 붙들고 삶으로 영생과 영원한 천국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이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이 감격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도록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세상을 사는 삶이 고단한다 할지라도 예수의 십자가 붙잡고 예수의 은혜 붙잡고 날마다 걸어가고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온세상교회 성도님들 되도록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귀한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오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실 때 특별히 오늘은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이 말씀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복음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혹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은혜만이 종말의 시에 심판을 견뎌낼 수 있는, 심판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수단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족들에게 복음이 잘 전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믿음 안에 능력 안에 승리하는 믿음 달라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더 기도하셨으면 좋겠는데요. 계속적으로 우리가 코로나19가 확산되고 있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은혜와 긍휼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어려운 시기가 속히 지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시기를 잘 넘어갈 수 있도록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나눈 것처럼 언젠가 우리는 영원한 심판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영벌로, 어떤 사람은 영생의 축복으로 나아가게 될 텐데 그 길은 오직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일도 십자가를 붙잡고 살아가는 믿음들이 우리에게 더 있기를 소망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은혜 안에서, 말씀 안에서 승리하세요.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